인문학으로 직장인의 고민과 궁금증을 해결해 드립니다. 인문학이 여러분의 출근길을 가볍게 만들어 드립니다. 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백육십칠 화 사람들은 왜 소비에 집착하는 것일까?
안녕하세요. 어쩌다 철학자 이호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설픈 자유인 장춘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인천작두 강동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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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고들 없으시죠?
네.
예.
아유, 그냥 관상에 젖어서 네, 네 하고 있죠. 속은 부글부글 끓는데.
예.
<laughs>
<laughs> 요즘 뭐 살림살이는 좀 나아지셨습니까? 이런 질문을 드리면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아무 말도 못하죠.
아, <laughs>
<laughs>
맞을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 <laughs>
아니지, 때릴 수도 있어. 그거 묻는 사람한테.
어, 그죠? 어, <laughs> 그럴 수도 있죠.
<laughs>
그래서 오늘 주제가 요즘 살림살이가 어려운 사람은 많은 것 같은데 어쨌든 그죠? 소비라는 주제를 들고 와서 잘 안 어울리긴 한데 너무 요즘 시대에 이렇게 딱 국한해서 보지 마시고 좀 전반적인 그죠?
음.
예, 상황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주제가 사람들은 왜 소비에 집착하는 것일까라는 건데요. 두 분은 요즘 말고 예전에 잘 나가던 시절에 를 이제 상징해 예상하고 답을 해보시면 두 분은 평소에 소비를 즐기는 편입니까? 어떠세요?
자연님 어떠셔?
전 뭐 그런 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뭐 주로 이제 술에 대한 소비는 좀 즐긴 <laughs> 편이었지만 나머지 뭐, 뭐 인터넷 쇼핑을 한다든가 아니면 오프라인에서 뭐 쇼핑하는 걸 즐기거나 그런 스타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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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우리 한때 멋쟁이 우리
보통 우리가 경제 행위는 이 정도 아닌가요?
음,
어떻게 해서 돈 벌래? 그 번 거를 얼마나 어디다 쓸 거냐?
음,
그리고 또 얼마나 모-, 모을 거냐?
음, 음,
그 모은 걸 어떻게 불릴 거냐?
음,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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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이게 보통 경제 행위에서 돌아가는 사이클들 아니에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여기에서 하나도 자신 있는 게 없는 거야.
아, 그죠? 그 시작부터 잘 안 돼.
돈도 <laughs> 돈도 못 벌어.
<laughs> 돈을 버는.
<laughs> 그러니 어디 쓸 때도 쓰지도 못해.
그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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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못 모아. 모은 게 없으니까 불리지도 안 돼. 뭐 이런 거야.
그죠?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보면 유독 소비, 특정 분야의 소비를 참지 못하는 경우가 있죠.
기, 그렇죠.
아까 자유님은 술이다 이러는 거고, 작두님은 어떠세요?
차마 말, 말 못하는 분야가 하나 있고, 저도 소비를 즐기는 편은 아니에요.
에, 에, 에,
근데 당장 내가 이게 딱 필요하지도 않은데 참 제가 싸구려 인생인가 봐.
에, 에, 에.
막 점포 정리한다 그러고 오천 원, 만 원 이러면 <laughs> 눈이 쫙 가. <laughs> 그리고 별로 살 것도 없지만 그냥 슬슬슬 봐요.
아, 그죠? 아, 그죠?
이게, 이게 제가 노예 같은 삶인가 봐요.
아, 음.
이게.
저도 유독 저도 소비를 뭐 즐기는 편은 아닌데 유독 소비를 참지 못하는 분야가 한 군데 있습니다.
예.
저는 책 사는데 유독 참지 못하는 아이 재수 없어.
아유, 씨.
그죠?
아이, 우리 우리 우리가 조금만 안, 치, 안 친했으면
저, 저도 사실은 그 부분에 약, 예,
어.
안 친한 사람이면 막 싸움 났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약간 공감이 되긴 하는데 그런 얘기하면 재수없다 그럴까 봐.
어. 어.
<laughs>
<laughs> 근데 이제 어쨌든 우리는 보면 뭐 그렇게 소비에 집착하는 스타일은 제가 보기에는 서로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소비에 집착하는 사람들이 꽤 있잖아요, 그죠? 근데 사람들은 왜 소비에 집착하는 것 같아요?
욕망 아닐까요? 욕망. 예, 예.
음, 욕망. 뭐 그럴 수도 있고, 그죠? 예.
저는 보니까 제 그 아이들이 멋내는 거에는 열심히 쓰더라고.
아, 그래요.
예, 예.
음, 그렇죠. 어쨌, 음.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인간 자체가 하자가 많아. <laughs> 그러니까 뭐래도 뭐래도 포장을 해야 되는 거야.
어.
막 이런 거야.
어, 어쨌든 좋습니다. 뭐 개인마다 좀 다르긴 할 텐데 오늘은 사람들이 왜 소비에 집착하는 것인지 소비에 대해서 좀 인문학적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 이건 뭐 있는 사람들 얘기죠?
뭐 나중에 들어보시면 그죠?
아, 아, 없는 사람들이 더 생각해야 되는 거구나.
아, 이거 둘 다 이제 할 겁니다.
음.
그 소비죠. 이제 소비란 의식주와 같은 인간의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재화나 용역을 소모하는 일을 말합니다. 가령 배가 고픈 사람은 음식점에서 돈을 주고 밥을 사 먹죠. 그러니까 밥이라는 걸 소비함으로써 배고픔에 대한 욕망을 해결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이성에게 잘 보일 목적으로 무리를 해서 고급 외제차를 구입을 합니다. 그러니까 값비싼 자동차를 소비해서라도 이성의 마음을 얻기 위한 위함입니다. 이처럼 인간은 기본적으로 소비하는 주체입니다. 무엇인가를 소비함으로써 각자의 욕망을 충족하기 때문입니다. 재미난 점은 인간이 소비를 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다는 거예요. 사람이 소비를 할 때, 다시 말해 어떤 필요 때문에 어떤 물건을 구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뭘까요?
일단 뭐 자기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니까 살 텐데 거기서 뭐 괜찮은 물건인지 가격은 괜찮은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생각하겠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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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두루두루 보고, 그죠?
네.
뭐 인터넷에서 쫙 서치해보고 댓글도 보고, 그죠?
네.
가격도 서로 비교해보고 뭐 이러고 산다, 뭐 이런 거죠. 우리가 이처럼 맞습니다. 물건을 구매를 할 때 대부분의 사람은 구매하기에 앞서서 가격이나 품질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어느 게 가장 효용 가치가 높은지를 고민을 하죠. 이런 소비 패턴을 우리는 합리적 소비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합리적 소비란 소비 행위를 할 때 가격이나 품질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편익이 가장 높은 쪽을 선택하는 걸 말합니다. 한마디로 해당 물건의 사용 가치와 자기의 지불 능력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최선의 선택을 하는 것이 바로 합리적 소비입니다. 그럼 사람들은 삶을 살면서 항상 합리적 소비를 선택할까요?
하, 이, 이 대목에서 심리학자들이 하는 얘기가 많죠.
예. 예.
합리적인 인간이 아니다. 음.
아, 그죠? 예. 제한된 합리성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죠?
제한된 합리성 뭐 이런 얘기를 하죠.
예. 그러니까 그 일반적으로는 합리적 소비를 하려는 경향이 있긴 한데 현실에서는 이런 경우 있죠.
음.
딱히 필요하지도 않고 사용 목적이 있는 것도 아닌데 물건을 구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령 평소에 책 한 줄 읽지 않는 사람인데 집 책, 집에 딱 가보면 거실에 책장에 세계문학 전집 시리즈가 양장본으로 멋지게 꽂혀 있는 <laughs> 경우도 있고요. 또 자기 경제력을 넘어서는 값비싼 명품을 무리해서 구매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찔리는 사람들이 있겠다.
그죠? <laughs> 이런 사례는 물건 자체의 사용 가치보다는 타인에게 보여줄 목적으로 소비를 한 경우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두 분도 비슷한 그런 유형의 소비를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많을 것 같은데요. 뭐 굳이 예를 들어 브랜드 제품이 필요하진 않아도 기왕이면 뭐 이런 게 있고 그래야 오래 쓴다는 둥 뭐 이런 <laughs> 이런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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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어. <laughs> 그죠? 뭐 싸구려 여러 개 사는 것보다 한 개, 어, 어,
뭐 하- 사소하게 뭐 운동화, 신발, 옷부터 시작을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음,
단순하게 그 어떤 제품에 가지고 있는 가치만 가지고
음.
음, 음, 그죠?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자기를 돋보이게 하거나 또는 자기 표현의 또 하나의 어떤 방법으로
네.
음, 예, 그죠?
하, 하는 경우들이 있겠죠.
예.
네.
그래서 이런 형태의 소비 유형을 합리적 소비와 대비해서 과시적 소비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과시적 소비란 자신의 사회적 지위를 좀 과시할 목적으로 사치나 낭비를 일삼는 소비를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뭐 명품 같은 것들 무리해서 사고 이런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질문 나갑니다. 과시적 소비를 많이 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가령 부자하고 평범한 사람 중에 누가 과시적 소비를 더 많이 할까요?
사기꾼들이요.
<laughs> 그러니까 예, 많이.
사기꾼들이 포장하기 위해서 제일 많이 했어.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런데 사기꾼을 제외하고 부자하고 보통 사람 중에 누가 많이 해요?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
음, 그렇죠? <laughs>
<laughs>
그건 뭐 가난한 사람은 하고 싶어도 못 하는 거잖아요. 뭐 당연히 <laughs> 과시적 소비 하고 싶은데 능력이 안 돼.
어, 그죠? 어, 그죠? 맞습니다. 예.
뭐 이런 거죠.
아, 이게 진짜 문제가 발생되는 사람들은 능력도 안 되는데
예.
예.
과시적 소비에 참여해.
어, 그죠?
그러고 나서 막 후회하고 뒷감당 안 되는 경우죠.
예. 예, 그죠? 예, 오케이.
진짜 부자는 문제 없어.
예, 그죠?
음.
그래 어쨌든 부자하고 보통 사람 중에는 과시적 소비는 일단 부자가 많이 한다고 봐야 되죠. 유한계급론의 저자인 소스타인 베블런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상층계층의 두드러진 소비는 사회적 지위를 과시하기 위하여 자각 없이 행해진다. 그죠? 그래서 그 상류계층이 그렇게 과시적 소비를 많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서 산업사회 과시적 소비 형태를 비판했는데요.
베블런에 따르면 평소에 그 과시적 소비를 일삼는 사람을 유한계급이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유한계급이란 생산활동에 종사하지 않으면서 소유한 재산만으로 소비만 하는 계층을 말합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돈 많은 한량쯤으로 해석할 수 있죠. 우리 작두님이 좋아하는 사람, <laughs> 되고 싶은 사람이죠. <laughs> 이들 유한계급은 물건을 사용가치나 필요 때문에 구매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사회적 지위를 과시할 목적으로 물건을 소비합니다. 따라서 이들은 아무리 품질이 좋아도 가격이 싸면 오히려 구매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품질 그죠?
자랑할 수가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 싸구려 제품을 사면 자기의 사회적 지위도 낮아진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관련된 베블런의 주장 한번 들어보십시오. 한번 읽어드릴게요. 인간의 지불 능력의 부재는 금전적 성공의 부재를 보여주는 것이므로 값싼 생활 방식을 기피한다. 그리하여 값싼 물건은 바로 그 값싸다는 이유로 원래부터 불명예스럽거나 무가치한 물건이라고 생각하게 되었다. 그러니까 품질이 아무리 좋아도 가격이 싸면 이들, 이들에게는 좋은 소비가 아니죠. 해서 이들은 가격이 비쌀수록 좋은 제품입니다. 왜냐 그러면 가격이 비싸야 자기의 지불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거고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이라는 걸 보증해 주기 때문입니다.
예, 여성분들이 농담으로 그런다며요. 어디 동창 모임이나 개 모임을 갔는데 나하고 똑같은 브랜드를 멤버 중에 누가 하나 입고 와.
음, 네.
그러면 바로 집에 가서 찢, 찢어버리고 또 다른 걸 산다며.
아, 그래요.
그러니까 명품이라고 하는 게 요즘 이제 대중화가 사실은 좀 많이 되다 보니까 아주 희소하고 희귀한 것들로 채우려는 노력을 또 많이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상류계층 유한계급에서는 명품이 대중화가 되었다 이러면 이제 그 순간 명품이 아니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확장해 보면 이런 거예요. 누가 열심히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한 단계 위에 계층이나 삶이 됐어. 그러고 나서는 못 올라오게 사다리를 걷어 차버리는 거야.
음, 음.
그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이것도.
어, 그렇죠.
음. 네.
뭐 그럴 수 있죠.
음.
근데 이제 그래서 결국 그 값비싼 명품이나 이런 것들은 어쩌면 부자들의 과시적 소비를 타깃으로 만들어진 물건이라고 봐도 뭐 별로 틀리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베블런이 정작 문제라고 본 건 유한계급은 그렇다 치더라도 이런 경향, 그러니까 과시적 소비를 하는 경향이 나머지 계층에게도 전파가 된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유한계급인 부자들이 과시적 소비를 통해서 자기의 사회적 지위를 뽐낼 때 그 아랫 계급들은 그걸 모방함으로써 자신의 계급적 열등의식을 달랜다는 겁니다. 해서 한 사회의 유한계급의 숫자가 많다는 건 사회의 정의나 생산적 운영 측면에서는 부정적인 효과를 가져온다라는 게 베블런의 진단입니다.
네. 요즘은 사실은 명품도 약간 대중화? 이런 느낌도 좀 있는데 그걸 또 이제 구별짓기 하겠다고 또 명품에도 등급이 생기기도 하고 뭐 이런 건데 어쨌든 전반적으로 소비에 좀 집착하는 모습들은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명품이 대중화되었다라는 건 원래 명품은 상류층의 유한계급만이 소비하는 물품인데 이제 그, 그 아랫 계급들이 그 계급적 열등의식을 달래기 위해서 따라하는 거죠.
음.
근데 그러면 그 상류계층들은 가만히 있나?
음.
그것보다 더 비싼 쪽으로 옮겨가 버리니까 과시적 소비는 하되 계급적 열등의식을 달래지는 못하는 거죠.
음.
예전에 그 유럽에 막 제국주의 식민지 건설하고 막 이러던 유럽의 귀족들이 자기 능력을 과시하려고 그렇게 저녁마다 파티를 어마어마하게 <laughs> 무리해서 또 많이 해왔다고.
그렇죠. 그것도 맞습니다. 예, 예, 그죠. 유한계급론에도 음. 비슷한 얘기가 나와요.
음,
그래서 자기 부인들을 되게 이렇게 낭비스럽게 하는 부인들을 데리고 있다는 것 자체가 자기가 그런 걸 감수할 수 있을 정도의 재산을 가진 사람이라고 드러내는 행위인 거죠.
음, 음.
그죠? 베블런이 유한계급론이란 책을 쓴 때가 천팔백구십구 년에 썼는데 지금도 이제 경제학에, 경제학에서는 가격이 오르는데도 수요가 줄어들지 않는 현상을 일컬어서 베블런 효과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요즘도 일부 계층의 과시욕이나 허영심이 사회현상으로 여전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한편 베블런은 과시적 소비가 심해지면 덩달아 낭비도 늘어난다라면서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소비자의 좋은 명성을 효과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여분의 것을 반드시 소비해야만 한다. 명성을 얻고자 한다면 그 소비는 낭비적인 것이어야 한다. 그러니까 과시적 소비는 자연스럽게 낭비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애초부터 그 물건이 필요해서 구매한 게 아니기 때문에 낭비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또 여기서 제가 퀴즈를 또 하나 더 내볼게요. 어떤 사람이 부자인지 아닌지를 알기 위해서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 있는데요. 그 사람이 부자인지 아닌지를 알기 위해서는 어디를 보면 알 수 있을까요?
어디요?
그러니까 어, 어디를 딱, 그러니까 그 사람이 부자다 아니다를 뭘 보면 알 수 있을까?
이게 궁예처럼 관심법이 없어서.
<laughs> 그죠?
어? 어?
이게 그 답변이 조금 어려우실 텐데 정답은 쓰레기통이에요. 그러니까 이 주장은 프랑스 철학자이자 사회학자인 장 보드리야르가 천구백칠십 년에 썼던 소비의 사회에서 나오는 주장인데요.
음.
그는 쓰레기통의 사회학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무엇을 버리는지가 우월성을 확인시켜주는 증거라면서 다음과 같이 주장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부유한 사회의 풍부함이 어느 정도 낭비와 관련되어 있는지는 잘 알려져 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쓰레기통의 문명에 대해서 말하고 심지어 쓰레기통의 사회학을 구상할 수 있을 정도이기 때문이다. 당신이 버리는 것이 무엇인지 말해봐요. 그러면 나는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말해주겠습니다. 그러니까 보드리야르에 따르면 소비의 사회에서 부자란 무엇을 많이 가졌는지로 평가되는 게 아니에요. 무엇을 버리는지가 핵심인 거죠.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어 아직도 쓸만한데 라고 생각되는 문-, 물건을 쿨하게 버릴 수 있으면 부자라는 <laughs> 뜻입니다. 이 주장에 동의가 되세요?
은근히 마음이 가네. <laughs>
<laughs> 그죠?
그 동대문 동묘시장 가면 구제 물품 또 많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구제 물품들 보면 뭐 되게 쓸만한데 이렇게 또 버리는 거 되게 많고.
그죠? 예, 예. 그죠? 맞습니다.
음.
대체로 부자 동네일수록 쓸만한 물건이 쓰레기통으로 직행하는 경향이 <laughs> 높습니다. 보드리야르는 이런 현상이 물건의 사용 가치가 없어서가 아니라 우월성을 과시할 목적으로 발생한다고 본 거예요. 그 보드리야르의 진단이 맞는지 여부와는 별개로 요즘 보통 사람들의 소비 형태를 보면 과거보다 과시적 소비나 낭비적 소비가 많아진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 그 결과 이제 낭비도 많아지는데요. 제가 사는 아파트 단지만 해도 쓰레기통 외에 이거 있잖아요. 재활용 쓰레기 처리장 이 별도로 있잖아요.
음.
그죠? 이때 재활용 쓰레기라는 말이 되게 특이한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재활용 쓰레기란 쓰레기이기는 하지만 재활용이 가능하다라는 <laughs> 의미잖아요. 그죠?
음.
그러니까 이건 나는 필요가 없어서 버리는데 누군가에게는 사용 가능한 물건이란 뜻이에요. 그죠? 이때 누군가는 사용 가능하다라고 얘기할 때 그 누군가는 나보다 높은 계층일까요? 낮은 계층일까요?
아무래도 뭐 낮은 계층이겠죠. 뭐 그리고 이게 직접적으로 재활용되는 쓰레기들은 대부분 옷이나 뭐 신발 뭐 이런 류를 따로 이렇게 모을 텐데 그냥 암묵적으로 생각하기에 우리나라는 아니고 어디 다른 나라에 갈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긴 하죠.
그죠? 어, 뭐
예.
음.
어쨌든 그죠? 재활용 쓰레기에서 버리는 사람보다 재활용하는 사람이 낮은 계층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낮은 계층을 세 글자로 줄이면 뭔지 알아요?
뭐예요?
강동구입니다.
<laughs> 여기 서울의 구중의 강동구가 아닙니다. <laughs> 작두님 이름이 강동구입니다. 예.
오해 가능성이 있네 진짜.
그죠? <laughs>
가-, 강동 구민들한테 자제하세요.
그죠? 어쨌든 저를 포함하여 대부분의 평범한 사람, 평범한 사람들은 자신이 과시적 소비를 일삼는 유한계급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알게 모르게 과시적 소비나 낭비적 소비 습관에 젖어 있는 것도 부정하기 좀 어렵습니다. 말하자면 우리는 자신의 필요와는 무관한 소비를 하고 자신의 능력을 넘어선 지출을 행하고 지나친 낭비를 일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과거보다 더 많이 더 열심히 소비를 하지만 만족감은 증가하지 않고 또 그런 과시적 소비를 하기 위해서 부를 돈을 모으는 데만 더 집착하게 되어져 있는 거죠.
근데 사실 여기 이런 얘기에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라는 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어, 그래서 그렇게 보드리야르가 진단을 하고 있는 거죠.
대부분 다 해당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은 그렇게 그 알게 모르게 과시적 소비와 낭비를 일삼는 것들이 일반화되어 있는 사회. 그래서 소비의 사회인 거죠.
네.
어떤 영화의 남자 주인공이 아, 기억이 안 나는데 허리띠에 허리띠를 딱 보여줘.
음,
그러면서 이게 구멍이 딱 하나만 뚫려 있는 거야.
음,
이게 뭘 의미하는 줄 아냐?
음, 예, 예,
라고 상대한테 얘기해요. 상대가 대답을 못해. only 나만 쓸 수 있는 거라는, 나만을 위한 명품이다 라는 뜻이다.
예, 아, 아, 음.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가끔 이런 사람 주변에 있지 않아요? 무지하게 열심히 운동해.
아,
그래서 왜 이렇게 열심히 운동하냐 그랬더니 매일 술 먹으려고 <laughs> 어?
<laughs>
체력을 가꾼다.
예, 예.
이런 사람들이 있다시피 내가 열심히 돈 버는 이유가 뭐냐 이러면 이런 이유 때문이다. 이런 사람도 있는 거지.
뭐 소비를 하기 위해서
네. 네.
네.
어, 그렇죠.
어쨌든 이제 정신 차리고 <laughs> 살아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예, 예. 그죠?
네.
보드리야르는 소비의 사회에서 소비의 신화에서 깨어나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과시적 소비나 낭비가 자신의 우월성을 증명해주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좀 직시해야 합니다. 베블런은 인류의 미래가 과시적 소비를 일삼는 유한계급과 땀 흘려 일하는 산업계급, 노동계급이죠. 노동계급의 갈등에서 결국 산업계급이 승리하는 쪽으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놀고 먹는 배짱이보다는 땀 흘려 일하는 개미가 더 잘 살고 우월한 세상을 만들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크, 이, 이 얘기가 안 나오면 큰일 날 뻔했어요.
예.
네. 하, 근데 현실적으로는 땀 흘려 일하는 개미에 안 속하고 싶어 하잖아, 사람들이.
예. 어, 그렇죠.
<laughs> 요즘에 젊은 층들 더 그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베블런이 그렇게 주장했는데 그게 현실이 되었는지는 좀 반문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여전히 놀고 먹는 배짱이가 그죠? 좀 더 잘 사는 경우도 있는 것 같지 않나요?
그렇죠. 그리고 배짱이들이 더 징징대요.
음.
어, 뭐 어쨌든 그죠?
많이 벌면서 세금 조금 내는 거 가지고
예. 그죠?
그래서 소비의 신화에서 깨어나라라는 뭐 보드리야르의 주장이나 어쨌든 그 노동하는 산업계급이 땀 흘리는 산업계급이 유한계급보다 더 승리를 해야 된다라는 것들이 현실에서는 그 이루어졌는지는 좀 의문이 듭니다.
네.
어쨌든 제 사견으로는 우리 개개인이 놀고 먹는 유한계급의 소비 형태를 좀 우월하게 바라보거나 그걸 좀 따라하거나 모방하려는 태도를 버리는 게 좀 더 급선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그런 과시적 소비의 우월성은 그걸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주변 사람이 없으면 별로 힘을 발휘 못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뭐 유한계급이 아닌 사람들은 유한계급의 과시적 낭비적 소비 형태를 좀 부러워하거나 따라하려는 것들을 좀 막는 것부터가 좀 더 중요하지 않는가 싶습니다. 그래서 각자 나는 평소에 어떤 소비를 주로 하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을 좀 자가 점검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얘기는 긍정적으로 소비 잘하냐 뭐 이런 이야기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뱁새가 황새에 쫓아간다 뭐 이런 속담처럼 뭐 자- 자기하고는 좀 거리가 있는 사람이 그 소비 쫓아갔다가 허덕허덕대는 그런 일상의 모습은 아니었으면 좋겠구나 이런 생각도 참 많이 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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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예.
어, 그러니까 뱁새가 황새 쫓아가다 가랑이가 찢어진다. 이게 그죠? 보통 사람들이 유한계급의 과시적 소비를 따라가다가 <laughs> 카드빚에 허덕인다. <laughs> 뭐 이런 거가 되겠네, 그죠? 예.
이게 사실은 이제 자본주의의 가장 큰 폐해가 아닌가 싶기도 한데, 또 현대 자본주의가 또 소비의 힘으로 이제 소비의 동력으로 이끌어간다 이런 얘기들을 좀 많이 하잖아요.
어, 어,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또 그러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자본주의적인 것들이 높게 보이고 이런 것들을 또 과시적 소비를 부추기게 되는 결과로 돌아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부자는 부자대로 또 서민들은 서민대로 각자의 기준에 의해서 과시적 소비를 하면서 또 부자들은 괜찮지만 또 <laughs> 서민들은 그거 하느라고 또 그죠?
그렇죠.
다리가 찢어질 지경인데도 거기에 이렇게 매여 있는 참 안타까운 현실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이러한 현실에 대한 좀 이렇게 인식, 예, 자각 이런 것들이 좀 선행돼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인식, 자각, 예, 뭐 이런 것들 필요하죠. 예, 좋습니다. 예, 알겠. 뭐 잘 정리해 주셨네요. 그럼 마무리할까요? 한 줄 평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이게 뭐 사이드 얘기인데 그 제가 그 만나서 같이 그 강의를 좀 했었던 분들 중에 금융감독원에서 대학교에 자유 교양 강좌를 한 학기씩 하시는 강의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분들하고 같이 시간을 좀 보내면서 실용금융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한 학기 강의를 진행하는데 제가 이런 부탁을 좀 했어요.
음.
어, 금융 지식이 있으면 경제활동, 금융활동 하는데 도움이 되냐? 막 그냥 훅 후려쳐서 얘기하면 조금 더 부자로 갈 수 있는 거에 도움이 되냐? 그랬더니 다 yes래. 그러면 학생들한테 조금 더 친절하게 좀 잘 가르쳐 줬으면 좋겠다. 왜? 돈이 있는 사람들은 지 스스로 금융 지식 공부 안 해도 돼. 왜? 온갖 금융권의 피비들이 다 득달같이 와가지고 온갖 정보를 다 쏟아줘.
음,
그리고 하, 이것도 해보시죠, 저것도 해보시죠 이런 거야. 근데 일반 서민은 지기가 지식이 없으면 은행에서도 <laughs> 직원이 콧똥으로도 안 봐.
음. 어, 그렇죠.
어? 그리고 나한테 추천해주는 상품이 진짜 나한테 필요한 게 아니라 지가 팔고 싶은 거 파는 거야.
아, 그렇죠.
어. 그래서 이, 이런 거가 이제 그런 거 학습의 한 단면이 이제 소비 이런 건 거였는데, 그거하고 연관해서 제가 생각을 해보면 조직이라고 하는 곳에서 어, 경영자, 조직 구성원들 이렇게 보면 경영자들은 어디에서 뭔가의 조언을 듣고 하는 뭐 정보의 소스 이런 것들이 되게 좀 많아서 자기들 나름대로의 뭔가 영역을 구축하고 있는 것 같은데, 구성원들한테는 그 소스가 적을지도 모른다.
예.
서로 좀 학습하고 도와주는 이런 직장도 좀 필요하겠다. 뭐 이런 생각이 얼핏 좀 드네.
음, 예, 예, 좋습니다.
뭐 사이드로 좀 많이 빠졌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 어쨌든 정보의 비대칭, 불균형 이런 것들이 계층을 구분한다.
음.
뭐 이쯤으로 이해되네요.
음.
그죠? 자유님 한 줄 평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전에 우리 뭐 소유냐 존재냐 이런 얘기하면서 소유적 삶을 살 거냐 존재적 삶을 살 거냐 이런 비슷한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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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에릭 프롬 얘기죠.
그런 면에서 정리하면 이렇게 해보고 싶습니다. 소비하는데 자신의 삶을 소비하지는 말자.
음, 어, 좋습니다. 역시 한 줄 평은 그죠?
아, 씨.
자, 자유님입니다.
야, 이거, 이거, 이게 문학적이고 철학적이고 품격이 있고 크, 그냥 향기가 있어.
그죠? <laughs> 어, 그죠? 예.
아.
뭘 그렇게까지 얘기할 건 아닌 것 같은데.
어?
<laughs> 자꾸 네,
<laughs> 어쨌든 좋습니다.
아, 근데 나는 오늘
민망할 때가 많아요. <laughs>
<laughs>
<laughs> 오늘 철학자님 얘기했던 것 중에 현실에서 좀 차이가 있긴 한데, 땀 흘려 일하는 개미가 잘 살 수 있는 세상이라고 하는 아, 이 정도의 공정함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듭니다.
예, 예, 좋습니다.
사실. 예, 예.
그, 예, 좋습니다. 뭐 필요하죠. 예. 오늘은 사람들은 왜 소비에 집착하는 것일까? 라는 주제로 이야기했습니다. 사람들은 물건을 살 때 물건의 사용가치와 자신의 지불 능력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합리적으로 소비하는 것 같지만 실상은 사용가치와는 무관하게 타인에게 보여줄 목적으로 과시적 소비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한계급론의 저자인 소스타인 베블런에 따르면 상층 계급의 소비는 사회적 지위를 과시하기 위한 목적으로 행해진다고 보았습니다. 문제는 유한계급의 전유물인 과시적 소비가 나머지 계층에게도 전파가 된다는 점입니다. 즉 유한계급인 부자들이 과시적 소비를 통해 자신의 사회적 지위를 뽐낼 때 아랫계급은 그것을 모방함으로써 계급적 열등의식을 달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비의 신화에서 깨어날 필요가 있겠습니다. 과시적 소비나 낭비가 자신의 우월성을 증명해 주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직시해야 하고, 놀고 먹는 유한계급의 소비 형태를 우월하게 바라보거나 모방하려는 태도를 버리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직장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백육십칠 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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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be right by your side. Tell me you'll stay. And I'll be right by your side. I'll be right by your side.